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사실 이거 오이 찍을 영상거리는 안 되는데 제가 벌써 두 번이나 찍었는데요. 지금 그 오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심으려고 심은 것도 아니고, 여기는 제가 이제 비우고 그럴 때 그 유튜브 영상을 이제 찍기 위해서 제가 한쪽에다가 이제 조그맣게 만들어 놨는데, 이제 여기다 뭐 비료도 놔두고 연장도 좀 놔두고 정리는 안 됐지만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이제 쓰는 장소인데, 전번에 제가 이제 이 모종 심는 이제 방법을 어떻게 심으면 좋게 잘 심는 방법인가 그걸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여기다 상추도 한 포기씩 6가지를 심고 여기다가 오이를 두 포기를 심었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추 하나 여기다 심었었고 그랬는데, 이것이 죽지를 않고 이게 살아 있어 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도 좀 주고 이제 비료도 조금 주고 그랬는데, 이 속에도 지금 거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 가생에서 조금 뿌려주는 것 같고 지금 오이가 이제 열리는 건데, 먼저 제가 이제 양쪽에 두 개씩 땄고, 그 다음에 전번에 제가 요쪽 나무에서 하나를 땄고, 요쪽 나무에서 5개를, 여기서부터 모종을 5개를 이제 땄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7개, 8개, 이제 요 두 폭에서 오이를 10개를 땄습니다. 지금 땄는데, 지금 이 밑에도 이제 약을 안 주니까 노균병이 이렇게 걸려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오이는 다다기 오이보다 이게 가시 오이라 좀 노균병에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금방 내 이렇게 마르지를 않고, 찍히기는 찍혔어도 지금 저 노랗게 있는 것이 다 노균병 찍혔는데, 찍혔어도 다 금방 심하게 말라버린 게 아니라 이제 오이가 또 열려 가지고 또 딸 때가 돼 가지고 그냥 저희가 딸라려다가 또 한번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잘 열렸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먼저 번에 여기서 5개를 땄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가 이제 열렸습니다. 하나가 열렸고, 요 위에 다시 이제 여기 오이가 또 하나 이렇게 열렸고, 여기에 또 두 개, 여기 이렇게 이제 이게 순인데, 지금 이제 다음에 요걸 따게 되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 두 개가 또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나무는 이제 전번에 오이를 따면서 여기가 이제 이 수정된 게 3개가 남았었는데, 요거는 수정이 시원찮은지 잘 못 크고 요게 꼬부러졌던 게 이렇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게 약하니까 요 위에서 다시 또 두 개가 지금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세력이 약하니까 오이가 좀 덜 컸는데, 요거는 이 뒤로 가면서 이 세력이 좋아 가지고 지금 오이가 이제 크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요거는 아직 어려서 못 따고, 제가 이제 오이를 오늘 또 이제 요 큰 거 두 개를 이제 따서 양쪽 나무에 이제 하나씩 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오이가 제가 보니까 노지에다만 오이를 저는 많이 심어봤는데, 이제 하우스에서는 그냥 먹으려고 한두 포기는 심었어도 이렇게 오이는 별로 이제 신경을 안 쓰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서 가시오이를 이제 다다기를 주로 많이 심고 이제 가시오이는 잘 안 심어봤는데, 이 가시오이도 요새 그 요리를 해 먹어 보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도 이제 자꾸 이제 며칠에 한 번씩 제가 이제 물을 여기다 부어주고 비료를 조금 뿌려줬더니 이렇게 이제 오이가 그 거름을 빨아먹고 퇴비를 빨아먹고 이렇게 크는 걸 보니까 앞으로도 얼마나 딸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날씨도 아직 추울라면 아직 멀었으니까 아마 오이를 계속 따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두 포기를 오이를 좀 많이 따먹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제가 한 5일 전에 이제 오늘째 이제 5일째 4일인가 5일째 됐는데, 여기를 제가 이렇게 두둑을 좀 만들고 여기다 비료랑 퇴비랑 금방 심을 거라 많이는 못 넣고 그냥 조금 넣고 여기다 이제 물 대주고 퇴비 좀 뿌려주려고 여기다 또 한 몇 포기를 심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오이모가 이제 나이가 먹고 너무 노화된 거를 이제 심기는 심었는데, 이제 지금 이제 며칠 지나니까 이제 속고갱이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아마 이것도 아마 나중에 아마 9월 한 중순 넘게 되면 아마 여기서도 좀 오이를 따지 않겠는가 해서 제가 여기다 지금 한 열대 포기를 이제 심었습니다. 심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내년부터라도 이렇게 하우스가 있으면 한쪽에다 오이를 심으셔서 이렇게 여기까지 안 올리고 여기서 줄을 이렇게 이제 동그랗게 말아가면서 요 순만 가지고 이 오이 전용 집게로다가 이렇게 3개 정도 물려놓고 요만큼 올라가서 따고 또 조금 내리고 내리고 그러면 지주가 높지 않아도 오이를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오이 전용 집게를 몇 개를 갖다가 그걸로 다 이렇게 내려가면 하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오이를 더 놔두면 클 테지만 이 정도면은 따야 되니까 제가 하나 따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하나 가꾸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두 개를 따는 걸 보면 또 이것도 두 나무가 내일이나 모레 다시 이것도 두 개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따고 나면 이제 다음에는 이제 이 아래는 이제 오이가 없고 이제 요 위에서 과연 이거하고 이거하고 크고 이쪽도 이제 여기 지금 꽃이 또 여기도 하나 피고 그랬으니까 과연 여기서 또 이제 두세 개가 이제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제가 원래는 이 밑에 새순을 다 잎도 놓아둔 건 몇 개 따내버리고 요거 오이 순을 한 번씩 한번 여기다 길러봤습니다. 이제 길러봤는데 이것이 이제 새순이 지금 나오는데 새순이 나오면서 이제 오이가 여기도 하나 지금 열렸는데 이것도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이 저까지에서 다시 또 오이가 이제 몇 개나 따는지 제가 여기 나머지 나오는 건 다 따버리고 여기 하나 키우고 여기 하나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이 두 포기 심은 게 이게 오이를 잘 따먹어서 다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적어놔. 이게 또 두 개 따.